몇 장씩 나눠야 돼?
몰라.
써있어, 저거. 너네야.
설명서 좀 갖고 오세요. 전 지금 이것 때문에 바빠요.
너가 갖고 와야지. 너가 제일 컸잖아.
그냥 섞으면 됐어. 그 자리에서.
아니, 그리고 이거는 왜 하지도 않아?
뭐야, 하나 더 있었네.
일곱 장.
뭐 장?
7장?
세민이 가져가.
되겠어요.
일곱. 응, 됐다.
다 일곱인지 세어보세요.
맞아.
어? 나 여기 간 거 같은데?
나 베프야.
오, 나이스! 좋은 카드 많다!
그런 얘기하면 안 돼. 조용히 해.
네. 자, 저부터 먼저 시작.
아직 너 저거 왜 안 갖다 놔? 가운데 놔야지.
자, 그리고 시작한다.
너 좀만 당겨.
시작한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네.
시작한다.
너 어디부터 해?
네.
어디서부터 해?
저부터 할게요. 저
그래서 어떻게 돌아가?
시계 마냥 걸로.
시계 방향? 연우 방, 연우에서 시계 방향?
네.
그럼 엄마네?
저에서
응. 연우 다음에.
자,
응.
아, 좋은 카드 쓰긴 좀 그렇고, 먼저 쓰긴 좀 그렇고, 그래? 정도 됐어요.
나지.
네.
아, 잠깐만. 이건 뭔 카드야?
트위스 카드는 아무 내고 싶을 때 내는 거 아니야?
어?
잠금 뭐였지?
잠금?
점프였다.
점프.
그럼 나잖아.
응.
그러면 나 뭐 낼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은?
이거 색깔.
이 색깔? 없으면 이거. 그럼 어떻게 돼?
어?
무지개는 뭐야?
엄마, 그래서 엄마가
색깔 바꾸는 거.
아, 내 맘대로 바꾸는 거야?
색깔
응.
내가? 어, 빨간색?
제가 웃긴 거 알려줄까요?
아니야, 연우야, 너 아니잖아.
아, 미안해요. <laughs>
너 그거 있는 거 알게 됐어.
빨간색?
어.
미안해요. 파란색. <laughs>
아, 연우야, 너 아니잖아.
어머. 아, 맞다. 그치. 아, 계속 순서가 너무 이상해져요.
왜 그러는 거야?
제가 갑자기.
같은 그, 저기만 내는 거지.
숫자나 색깔.
연우, 너 아니야. 너 아니야.
아, 6번 되지? 왜 정신이 나가지?
너 아니야. 아빠야.
응.
연우. 원카드. 연우야, 너 아니야.
아, 맞다.
연우야, 좀 집중.
<clears throat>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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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대 이발소.
연우.
나, 이, 게, 모두, 모두, 모여라, 빨리 이발소. 공격 카드, 공격 카드, 공격 카드!
이건 뭐야? 2 더하기는 뭐야? 그럼 뭐 해야 돼?
그렇다면 엄마 아빠가 그거 두 개 가져가야 하는데, 그런데 엄마 아빠도 낼 수 있어요.
연우야, 이거는 안 돼, 지금.
왜요?
이거 아니야?
특수카드는 메인 카드 더미, 맨 위 카드가 같은 색깔이거나 같은 종류의 특수카드일 때만.
아, 너 같은 색깔이 아니어서 안 되는구나. 맞지? 아, 연우.
아니야, 연우가 아직 안 했잖아.
연우. 뭐 낼 거야?
응.
원카드. 자기 왜 원카드 안 해?
원카드?
응. 이겼습니다.
아, 다시 해요!
아니, 아빠랑 너랑 해야지.
네. 다시. 맞다! 공격 카드로.
안 되잖아. 뭔 소리야.
아니, 이 똑같잖아요.
아니, 똑같은 색깔.
아니야, 그 이해가 아니야.
아!
똑같은
아니, 그리고 이거는
똑같은.
색깔이나,
그냥이고, 이거, 저거는 공격 카드잖아. 달라, 안 된다고.
아, 이거 이렇게 한지?
아, 같은 저거까지만 된다고. 저건 특수카드에서만 된다고?
오케이. 아빠 특수카드. 공격 카드.
원카드 외워쳐야지. 하나 있으면. 원카드.
원카드!
같은 숫자나 저길 때. 야, 아빠 보이면 어떻게 보이게 하면.
아빠도
자,
가지고 와. 가지고 가세요.
아니야, 너가 4장 가져가는 거야.
네 장, 네 장. 아빠는 냈잖아.
응?
셋, 하나 더. 응, 끝.
이거에 너가 방어를 못 하잖아, 지금.
저게 독이 될 수도 있구나. 두 개.
카드를 한 개씩 없애야 한다니.
왜 아빠가 보이게 그걸 그렇게 해? 그렇게 없어?
응?
너 가져갔어?
응, 가져갔어. 엄청 많이 늘어났네, 둘 다.
그렇게 없어? 점프잖아. 그럼 연우가 한 번 더 할 수 있는. 원카드 안 외쳐야지.
<laughs> 카드였는데?
아, 다시 두 개 됐구나. 어.
뭐야? 아, 진짜.
자기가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 어, 어떡해. 그럼 빨간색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음.
커. 연우. 6이야.
6이라고?
어, 6이야. 자기.
내가 왜 많을 수밖에 없는지 알겠지?
자기 카드 왜, 조합이 왜 그러냐? 연우 원카드 외쳐야지 하나 했대.
원카드! 원카드.
점프,
점프. 아빠가 할 수 있어.
아.
또 점프.
아빠가 또 할 수 있어.
원카드는 뭐 원카드야.
근데 지금은,
이거 섞어서 한 장 더 가져가야 돼, 얘는.
어, 둘 다
네.
웃기다.
<laughs> 아빠 이렇게 싸우는데 이렇게 많이 가져갔으랴.
나 이렇게 원카드 오래 하는 거 처음 봐.
아, 한 개 가져가고.
어? 아, 그거 섞어버렸네, 내가.
이 맨 위에 밑에 있었을걸?
아니야, 내가 그걸 없애버렸어.
내가 이 찾을게.
뭔지 알아? 기억나? 파란색이었다, 참.
아, 파란색이었어.
뭐, 아빠네?
어? 죄송하지만 아빠.
6.
미안합니다.
원카드야?
외쳐야지 하나 있으면 원카드.
원카드!
초록색.
아, 빨강색을 원했는데.
짠, 짠.
연우야, 그 얘기하면 안 돼. 아빠 원카드 아니네, 다시 또. 아, 둘이 또 늘어났다.
짠, 짠.
아무튼.
원카드.
어? 낼 수 있는 거야, 저거?
아니, 이거 얘가
점프잖아. 어,
아,
똑같잖아요.
했잖아. 어.
똑같은, 맞아.
그리고 색깔도 똑같으니까.
같은 종류? 맞아, 같은 종류니까.
응, 응. 연우 이겼다.
<laughs> 다시 해요. 아빠 그것도 먹어.
라무네.
우리도 가만 저렇게 먹어보자.
그거 같아요. 공격 카드가 왜 여기서 나와?
연우야, 줘. 아빠가 섞을게.
와, 많이 내린다. 내가 이겼으니까 내가 먼저야.
네.
그리고 이렇게 시계 방향이야, 시계 방향이야.
그다음.
이거 잘 섞은 거 맞아?
응.
<laughs> 아, 안 좋은 카드밖에 없네.
너 아니야, 너 아니야. 아빠야. 연우야, 그거 보면서 해.
이렇게 놓쳐버리다니.
잘 안 보여.
공격 카드?
응.
이런, 이런.
연우가 2야?
네.
그럼 난 똑같은 거 낼 수 있는 거야? 똑같은 숫자나 저걸 내는 거야?
엄마?
2면은?
아니,
플러스 2잖아.
어.
플러스 2가 있어?
플러스 2가 없으면은 어떻게 돼?
안 돼.
엄마가 가져가야 돼요.
그럼 특수카드 내도 돼?
포탈 엄마가 가져가야 돼요.
가만있어 봐.
카드 4개. 네.
특수카드도 돼?
공격 카드는 그렇게 안 될걸?
공격 카드는 엄마, 공격하면은 그렇게 안 돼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전에 공격했을 때 효과를 특수카드 랜덤에 카드가 색깔이 오빠, 근데 특수카드 이렇게 써있어. 특수카드는 낸 카드 더미 맨 위에 방어.
방어, 방어.
이전 사람이 공격 특수카드를 냈을 때 효과를 받는 대신 아무 색깔의 공격 내고 차를 넘길 수 있다고? 아, 난 공격 카드가 없으니까 그럼 두 개를 먹어야 돼? 아니,
아니요?
4개 먹어야 돼.
4개예요, 엄마.
왜 네 개야?
아니, 아까.
어, 어.
엄마?
야, 엄마가 하는 거야.
네. 어차피 순서는 똑같은데.
보여주기가 싫지, 엄마는.
응. 띠리링 띵, 띠리링 띵, 띠리링 띵, 띠리링 띵. 그리고 공격 카드.
안 되지, 바보야.
안 된다니까.
아니, 색깔 똑같잖아요.
아니야, 두 번 낼 수
두 번
아, 맞다,
없지.
낼 수가 없지.
그랬지? 아, 맞다.
그리고 너 이것도 안 돼. 너 이것도 안 돼.
안 돼.
그것도 안,
응.
이거랑 똑같은 색깔 내야지.
저거는 또
뭐야. 없으니까 가져가.
디디딩.
생각하고 내세요. 난 나지?
응,
슬픈 나의 시간
연우 똑바로 앉아. 그래서 보이지?
기쁜 나의 에너지.
연우.
그래서 채연을 보다.
아? 너 아니야.
아, 맞다. 계속 기억이 안 나요.
좀 기다렸다가 해.
아, 너무
아빠 다음이 너야. 무조건.
기억이 안 나.
그다음 연우. 왜 자꾸 저거네. 아, 진짜 나 무조건 이거는 무조건 공격 카드 내야 된다는 거잖아.
응.
자긴 있어?
뭐가?
공격 카드?
한 사람이 받으면 그 다음에 끝이야.
아, 그래?
어,
음. 그럼 그냥 파란색으로 하는 거야? 파란색이나 똑같은 숟갈? 아, 숫자? 연우.
응?
그만 내.
응.
아빠. 점프니까 나지? 어.
응,
네.
연우. 난가?
응.
다음?
네. 두둥 둔 둔 두두둔 둔 두두둔 두두둔 둔 두두둔 둔 두 두둔 둔 둔 두둔.
연우야.
너 아니잖아.
아, 미안해요.
너 한 번만 더 그러면 하나 더 가져갈 거야, 이제.
네.
다음 연우.
아쉽다. 그때가 내 차례였다면.
그걸 왜 내가 줘? 나야, 연우. 내지 마.
네.
연우. 공격 카드는 언제 낼 수 있다고 했지?
공격 카드가 그거 색깔이 똑같으면.
음,
아, 씨, 애매하다.
아빠, 왜요? 오케이.
어, 아, 참, 나 원카드야?
어?
연우.
엄마.
네.
너 원카드로 외쳐야 돼.
근데 이거 가져가니까.
응.
뭘로 할 거예요?
파란색.
원카드? 아, 아니다, 아니다.
잉.
이렇게 하면은 잠깐만. 점프다, 참.
점프니까 나잖아.
응.
아, 내가 하고 싶었는데.
나잖아.
네.
이거 내면 원카드. 아, 나 바보다.
네.
까먹었다.
아이.
아, 나 바보다.
띵, 띵, 디디딩, 띵, 디디딩, 띵, 띵.
귀엽지? 연우.
네.
너 방 가져가지 않았어?
<laughs>
더 가져가면은 자기한테 좋은 거지.
응.
하하, 노란색!
알았어. 원카드.
왕.
<laughs>
근데 너 원카드라고 먼저 말해야 돼.
나 말 안 했잖아. 그러면 아닌 거야?
원래는 아니야. 응.
너 순서 너무 안 지켜.